십구 번 두 다항식 에프엑스, 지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각각 마이너스 삼이랑 사일 때 다항식 F 이거 제곱 어디 갔냐? 요렇게 생겼거든? 그럼 에프엑스의 제곱 플러스 지엑스의 제곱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달래? 자, 요거 봐봐. 얘가 질문이잖아. 뭐 구하라고 우리? 뭐 구하라는 거지?
나머지, 나머지요.
어, 에프 일의 전체 제곱 더하기 지 일의 전체 제곱이 뭐예요? 이 소리지. 음, 그러면 자, 여기까지 봐봐. 뭐 우리가 쓸 수 있지? 여기에다가
일 대입해서
그치? 일 대입하면
는 마이너스 삼하고 는
그치? 마이너스 삼이고 에프 일, 지 일이 사고 그치? 그럼 얘는 합이야. 얘는 곱이야. 얘는 제곱의 합이네? 뭔 생각나?
아, 그, 그거 아니에요, 쌤? 그냥 그냥 그 제곱 제곱하시는
변형 공식. 어, 그럼 그렇지. 그럼 얘가 에프 일의 제곱 플러스 지 일의 제곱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이렇게 하면 딱 맞지?
네.
어, 그러면 일이 답이 돼요. 음.